안녕하세요. 저는 풍성교회 담임목사 이형린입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교에서 무려 72년간에 걸쳐서 성인들의 발달을 연구했습니다. 특히 인간의 행복 조건이 무엇인지 집중해서 조사 연구했다고 합니다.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간의 행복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관계였다고 합니다. 건강하고 친밀한 인간관계, 사회관계를 형성한 사람들이 월등하게 행복을 누리며 인생을 살았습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19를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 두기에 총력을 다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관계의 거리까지 멀어지는 부작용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주변에 우울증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때에 이해관계를 떠나 순수한 관계로 서로를 친밀하게 돌보는 교회 공동체는 우리에게 절실한 곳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인간의 행복에 절대 영향을 미치는 네 방향의 관계를 건강하게 맺고 살도록 돕는 공동체이기 때문이죠. 즉, 교회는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 자연 만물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자신과의 관계를 건전하고 바르게 맺으며 살도록 가르치고 격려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저희 풍성교회에서는 코로나 때문에 더욱 외로움과 답답함, 불안과 염려를 느끼며 사는 우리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한 작은 온라인 축제를 준비했습니다. 비대면으로 모이는 축제지만 마음의 거리와 관계의 거리를 좁히는 그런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남녀노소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축제입니다. 기존에 교회 다니는 성도뿐만 아니라 교회가 생소한, 아니 교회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분까지도 함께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바라기는 저희 풍성교회가 준비한 이 축제에 꼭 참여하셔서 잠시 잠깐이라도 행복을 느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격려와 복을 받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온라인에서 여러분을 꼭 뵙기를 간절히 기대하면서 정중하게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감사합니다.